깨매들이 해야 할 일 정리했습니다. <laughs> 반가 반가. 지금 근데 메이플이 많이 아픈 것 같더라고요. 아, 지금 여론은 거의 막 망하기 직전인 것 같아. 정상화가 필요하다. 지금 아즈모스라는 콘텐츠 나왔는데 그것 때문에 지금 메이플 인게임 재화가 기존 메소의 가치가 현금 대비 떨어졌어요. 인게임에서. 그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아, 그거 할까 그냥 진짜. 자, 메이플로 알아보는 거, 거시경제학 어떤 거냐? 지금 어떻게 되었냐? 일단은 메소 마켓을 이제 외환 은행이라고 칠게요. 외환을 이제 바꾸는 곳인데, 예, 맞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돈, 원이랑 현금이랑 메소를 교환하는 공간인 거죠. 단순히 말해가지고 서로 가치를 가늠하면서 교환하는 건데, 그게 보통 어떻게 되냐? 이게 중앙, 중앙은행인데, 그러니까 메소마켓 혹은 메이플 운영자, 메이플에서나 이렇지 원래 경제는 이러면 안 돼요. 여기에 리스크 프리미엄이다. 리스크 프리미엄 플러스 엠비피. 지금 문제가 뭐냐? 센트럴 뱅크가 아, 이거 정상화 좀 필요해야 될 것 같다. 어, 정상화가 필요할 것 같다. 여기가 벌어들인 게 적다. 제삼자 금융권하고 여기 메이플 중앙은행에서 받는 quantity가 적다. 그리고 가격은 리스크 프리미엄 플러스 베네핏 엠비피랑 그거 뭐냐 마일리지 뭐 그런 거, 이거를 어 여기에서 다시 수익을 창출할 수 있겠다. <laughs> 어 이게 제삼자한테 여기 가는 거고, 넥슨에서 이제 요거 공급을 늘려버리면 우리가 수익을 먹을 수 있겠는데? <laughs> 이거를 어떻게 되냐면 아즈모스 출시로 이렇게 있던 그래프가 이쪽으로 옮겨갔다. 정상화가 되었다. Quantity 공급 올라가가지고 가격 정상화가 이루어졌다 지금. 그래서 메소마켓이 지금 엄거래 가격만큼 거의 내려갔잖아요. 근데 현실이면 이게 이상적인 건데, 위에 봤다시피 여기 리스크 프리, 프리미엄하고 베네핏 있죠. 다른. 그럼 어쩔 수 없이 여기 제삼 금융권은 가격 인하밖에 없어. 가격 인하. 이걸 할 수밖에 없는데, 그러면 그래프가 또 어떻게 되냐? 얘네 또 이쪽으로 가.
그래서 제이 공급, 공급가가 또 바뀌는 거죠. 왜냐하면 이게 메이플 세계에서는 이게 같아버리면 누가, 누가 제삼 금융을 가냐고. 제삼 금융은 가격이랑 그걸 낮출 수밖에 없어. 가격을 낮출 수밖에 없는데, 그래서 지금 이천 원대까지 내려갔죠. 근데 지금 이 격차가 적잖아요. 이 상태가 유지가 되면 상관이 없는데 여기에서 이게 더 내려갈 거란 말이죠. 예상으로는 여기에서 더, 요 정도까지 더 내려가야 돼. 다른 분이 말하신 것처럼 진짜 막 천오백 원? 근데 천오백 원까지 내려가는 거는 가능하다고 생각해. 진짜. 왜냐하면 이전 기존 메소마켓 가격하고 제삼자 거래 가격 차이가 거의 천 원 이상? 천 원 정도 차이가 났었는데 이제 아즈모스 출시 이후로 지금 현 상황에서는 한 칠팔백 원? 칠팔백 원 차이가 나잖아요. 근데 이게 또 이 주 차인데 이 정도니까. 게다가 지금 예상 최악의 가정. 여기 손익 분기점이 천삼백삼십 원입니다. 프리미엄가가 천 원이었잖아요. 단순 계산만 해도 지금 요 정도면 천삼백오십 원까지 내려간다. 천삼백오십 원까지 내려간다. 단순 계산만 해도. 왜냐하면 프리미엄가를 이 정도로 책정했었잖아요. 기존 경제 시스템에서. 천 원 정도가 차이 난다고 생각하면 어쨌든 지금 현 상황은 여기 에스 투 공급가가 변경된 에스 투 가격인데 잠재적으로 더 내려갈 수도 있다. 기존 메이플이 인기 있었던 이유가 템가치 보존이 제일 큰 거잖아요. 이게 과투자 그게 나온 것도 음, 템 가치가 보존이 돼서 회수가 가능하니까 회수가 가능하니까 과투자 열상이 나온 거거든요. 그러면서 버블 경제가 나온 겁니다. 메이플 버블 경제. <laughs> 메이플 버블 경제가 나오면서 이제 회수 가격 플러스 취미, 취미에 쓸 돈 이렇게 되면서 고가치가 된 거거든요. 템이 회수가 가능해가지고 이미 과투자를 했는데, 근데 주제에 맞게 지르시는 분들도 충분히 있겠죠. 근데 이미 이거는 이미 오래된 시스템이에요. 물론 충분히 본인 그거에 맞게 투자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아니 무자본 분들도 있고. 이거를 또 운영자 분들이 이거는 꼭 지키겠다 하면서 라방에서 이미 말을 하셨잖아요. 우리가 템 가치를 보존하겠다. 거기에 힘을 쓰겠다. 그런 거를 다 얘기를 했는데 그 패치 방향성이 다르니까 그러면서 유저 이탈이 생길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대로라면, 그러니까 메소 소모처, 메소 구입이 더 이루어지지 않으면 메소가 계속 싸진다. 이런 식으로 하니까 약간 더 패닉이 온 것 같아요. 직접적인 방향이 아닌 간접적인 방향으로 그거를 조절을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지금 반응이 사실은 긍정적이었으면 사실 문제가 없어요. 사실 문제가 없는데 이게 현실은 지금 둠스데이다. 둠스데이여서 다들 패닉 셀. 지금 속도가 가속화가 된 이유는 이게 알려지면서 다들 어, 내 템같이 떨어질 생각에 패닉 셀을 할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이 회수 가격을 건져야 되거든요. 회수 가격을 최대한 건져야 되거든. 그러니까 이거는 의도한 게 맞다고 치는데 이 속도는 의도한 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 회수 가격을 생각 안 한 것 같아요. 회수하려고 템을 이렇게 팔 거라고 생각을 안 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인플레이션도 현실 인플레이션은 플러스 마이너스 이 퍼센트가 건강한 수치거든요. 근데 지금 상황은 뭐냐면 하이퍼 인플레이션이에요. 하이퍼 인플레이션이 지금 불안감 때문에 많은 거예요. 불안감이랑 그리고 여론이 있잖아요. 천삼백삼십 원. 그러면 지금 템을 어쨌든 과투자한 사람들은 지금 손 털고 나갈 수밖에 없다 이거지. 근데 이거를 또 뭐라고 하면 안 되는 게 이게 이미 보장되어 있었으니까. 게임사가 애초에 이게 되게 만들었어요. 음. 대게매들이 해야 할 일 정리했습니다. 드메템 사기. 근데 매매는 진짜 싸질 거예요. 매매는 싸질 거임. 드드는 올라갈 수 있다. 이게 왜냐면 기카 콜라보를 풀매수 해야 하다는 이유. 만약에 이렇게 생각하신다. 메이플은 절대 안 망한다고 생각하시는 대게매분들, 지금 인원수가 탈주 인원이 생기잖아요. 그러면 묵힌 매물이 적어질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사는 인원들이 적어지거든요. 그러면 서버에 매물들이 적, 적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다시 부흥을 했을 때, 부흥기를, 부흥기가 찾아왔을 때 매물수에 비해 수요가 높으면 가치는 또 올라갑니다. <laughs> 조각 사면 되는 거냐고요? 조각 가격 일단 보고 사세요. 지금 <laughs> 가격은 일단 얼마나 변동가 보고 사십시오. 예. 환물 사태랑 지금이랑 뭐가 더 심각하냐고요? 일단 급한 거는 지금이 아닐까. 하, 지금은 근데 이게 다르긴 해. 요거는 어쨌든 아예 경제 시장에 직접적으로 들어간 거니까. 예, 지금 짐바브웨하고 그거 된 겁니다. 어, 베네수엘라, 짐, 메바브웨 지금 되는 거. 필요한 거 긴급 라방 사제를 하거나 뭐 노래방 하고 이제 수습을 한 다음에 그러면 찬양하는 분위기로 갈 수도 있다.
다시 생각해봐.
예.